안녕하세요. 민주 요리 시간이 왔습니다. 오늘은 굴전을 한번 부쳐 볼게요. 겨울에 제철이 굴이 나는데 이 제철 음식을 먹어주면은 바다의 우유 굴을 한번 굴전을 부쳐 볼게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시작해 볼게요. 굴을 한 200g 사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씻는 방법은 굴에 이제 소금을 이렇게 한 꼬집, 두 꼬집 뿌려주고요. 이렇게 씻어줄게요. 이렇게 하면 이제 이런 흙물이 나오지요. 검은 물이요. 이제 이걸 헹궈 줄게요. 이렇게 씻어주면 되고요. 예, 계란을 사용할 건데요. 이제 3개를 깨어 가지고 이렇게 저어줬어요. 흰자 노른자 섞어서. 그리고 들어갈 재료는 표고버섯 다졌는데요. 한 두세 송이 다졌어요. 이걸 다진 것 들어가고요. 좀 많으면 남구 한 두 송이 정도 썼어요. 그 다음에 당근도 4분의 1개 중에서 조금 썼어요. 이렇게 잘게 다졌어요. 너무 많으면 남구고. 당근 조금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풋고추 이렇게 청양고추 2개, 홍고추 하나 이렇게 잘게 다졌어요. 이 크기로 들어가고요. 고추가 들어가면 매콤하니 맛있죠. 그 다음에 이제 쪽파 잘게 다졌어요. 조금 이제 한 네 뿌리 정도 이렇게 잘게 다져서 썰었어요. 이 정도 들어가고요. 잘게 썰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굴이 이제 안 떨어지게 붙이면 좀 처지거든요. 그래서 안 떨어지게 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는 밀가루 2스푼하고 찹쌀가루 1스푼을 섞었어요. 이거 들어갑니다. 밀가루 2스푼, 찹쌀가루 1스푼. 그 다음에 소금으로 간할게요. 한 꼬지 이렇게 들어가고요. 섞어줄게요. 이게 너무 저기 많으면, 물기가 많으면 축축 처지거든요. 그래서 약간 빡빡하게 해줄게요. 그 다음에 굴 씻은 거 못 해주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요리를 이제 구워줄 거거든요.
예, 후라이팬에 이제 기름을 넣고 예열을 해줄게요. 굴을 이제 처음에 제가 할 때 옛날에는 밀가루 입혀가지고 계란에 묻혀서 이렇게 구웠는데, 그렇게 하니까 일이 많고 이렇게 하면 이제 간단하거든요. 기름을 두르고 불은 중불에서 이제 숟가락으로 이렇게 구워줄게요. 불이 세면 좀 낮추고요, 중불로. 불이 잘 타는 성격이거든요. 이제 뒤집개를 이용해서 어느 정도 이게 익어져야지 뒤집거든요. 불이 세니까 조금 낮추도록 할게요.
굴이 타는 성격이기 때문에 잠깐 이렇게 구워야 되고, 계란도 들어갔기 때문에 또 타거든요. 이제 먼저 익힌 것은 꺼내줄게요. 예, 이제 다 익었어요. 이제 이게 계란하고 굴이 잘 타는 성격이기 때문에 빨리 꺼내줍니다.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할게요. 예, 소금 간을 했기 때문에 간은 맞을 거라 보고, 이게 짜면은 맛이 없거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굴전. 간이 딱 맞아요. 간장에 찍어 먹어도 되는데 지금은 굴이 간이 잘 됐어요. 굴이 원래 이 계란에다가만 하면은 처지거든요. 근데 밀가루 조금 넣고 찹쌀가루 좀 넣었더니 이게 안 처지지요. 여러분도 이렇게 해서 맛있게 한번 무쳐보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